성경 교독하시겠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한 절밖에 안 되는데요. 한 목소리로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잠깐 기도할까요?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 부족한 종의 입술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말씀이 선포되고 주님이 성령이 역사하시는 귀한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일하시고 또 그분의 뜻과 목적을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의 선을 이루신다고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희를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는 자들을 부르시고 합력하여 또 선을 이루시는지 나누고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옆 사람과 잠깐 인사할까요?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하고 옆분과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옆분과 인사드릴 때 주의 영광이 보이셨나요? 그분께 주의 형상과 주님의 얼굴이 보이셨나요? 매일 주님의 사랑으로 변화받고 또 주의 형상을 닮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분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3년간 제가 유스 사역자로서 섬기면서 느낀 것이 바로 이 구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유스 학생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지난 3년간 잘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들의 믿음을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 이제 유스 사역자로 와서 제가 많이 모르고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주시고 도와주신 또 학부모님들과 성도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희를 부르시고 사랑한 자를 통해서 어떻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지, 선을 행하시는지 함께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입니다. 마태복음 22장을 보시면요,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시험을 통하여서 세금을 내는 것이 옳고 그르냐, 아니면 이방인이 재혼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예수님을 시험하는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6절에 이렇게 말하는데요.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그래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바로 신명기 6장 5절을 그대로 인용하신 말씀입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러분의 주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리고 또 그 사랑을 이웃에게도 전하면서 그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까? 사랑을 표현하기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처음 믿는 순간부터 오래가 되면 그 사랑의 표현이 참 힘들 때가 있습니다. 제가 결혼한 지 이제 10년이 됐는데요. 10년이 넘으면 정으로 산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해봐도 아이들 셋을 같이 키우면서 사랑을 표현하지 많이 못할 때가 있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결혼하신 분도 계시고 더 오래 계신 분도 계시는데 사랑의 표현이 정말 잘 나타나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 때나 구약시대의 유대인들을 보면 그들의 사랑의 표현은 율법을 잘 지킴으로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00가지나 넘는 그 율법을 열심히 지키려고 유대인들은 열심히 노력하였고, 또 그 율법을 중심으로 모든 삶과 사회 질서를 정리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는 데만 힘을 썼고 또 그 법을 틀리지 않는 데만 치중한 나머지 그 율법의 중심인, 그 율법의 마음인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을 잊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치중하는 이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시려고, 성취하시려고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분의 죽으심을 통해서 모든 율법과 속죄와 대속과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저희에게 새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전에 있었던 그 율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율법을 이루시고 성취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 안에서도 성취됨을 얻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주시는 새 언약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불렸을 때 저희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성취하신 예수님을 믿을 때 사랑하는 자라고 불려짐을 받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이 로마서 7장에 나옵니다. 지난주에 저희 유스부에서 말씀을 나눈 게 로마서 7장이었는데요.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저희 유스부에서 여름방학이 시작하자마자 성경 읽기를 다시 같이 시작했습니다. 매번 방학마다 함께 모여서 같은 성경을 읽자, 같은 구절을 읽고 같은 성경을 읽어서 나눔을 갖자 해서 성경 읽기를 시작했는데요. 벌써 40일이 지났습니다. 오늘이 바로 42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혹시 유스 학생들 지나가다 보시면 많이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읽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같이 꾸준히 읽는 거 대단한 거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많이 시도를 했어요. 성경 읽기를 같이 시도를 했는데 이 학생들이 정말로 읽는지 안 읽는지 확인이 되지 않아서 이번에는 읽은 후에 매일 한 장씩 읽은 후에 그날 읽은 내용을, 감동을 받은 내용을 비디오로 찍어서 그룹 채팅에 올려라 했는데 많은 학생들이 꾸준히 열심히 비디오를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서로 읽은 내용을 나누고 생각하면서 정말 많이 격려가 되고 서로 격려가 되고 은혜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도행전을 벌써 마치고요. 이제는 로마서가 거의 마쳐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저희가 나눈 내용이 바로 로마서 7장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로마서 7장을 읽으면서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이 내용이 율법에 대한 내용인데 한 두세 번씩 읽었을 거예요. 두세 번씩 읽으면서 율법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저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을 전체 내용을 이렇게 간추리면 이렇습니다. 율법은 사망을 낳고 성령은 생명을 낳는다 라는 말씀입니다. 율법은 사망을 낳고 성령은 생명을 낳는다. 로마서 7장 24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 안에 죄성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죄와 이 몸 때문에 율법을 따르려 해도 따를 수가 없고, 또 계속되는 죄와 정죄함과 또 사망에만 이르는데 이런 나를 누가 구해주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그 바로 다음 절에 바로 답이 나오는데요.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리고 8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르는 율법을 따르지 않고 그 율법을 성취하신 예수님께 믿음을 둘 때 저희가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율법과 계명을 따라서 살게 되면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저 이거 했어요. 하나님, 저 이거 저거 다 했어요. 시키는 거 다 했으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거 맞죠? 이렇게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대속하신 예수님께 감사드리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 받은 것을 믿고 나아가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오늘 주님께 더 믿음을 두시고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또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성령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성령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로마서 8장 28절은 사실 제가 매디슨빌 처음 시작할 때, 처음 인터뷰할 때 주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매디슨빌 유스를 생각하면서, 이 사역을 생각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고 그때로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정말 지난 사역을 돌아보면서 주님께서 역사하신 것이 정말로 많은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서 학생들과 또 부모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많은 사역을 하였는데요. 또 여름, 겨울 수련회를 하였고요. 계절마다 찬양의 밤, lock-in 하면서 학생들과 시간을 보냈고, 또 2주마다 한 달에 한 번씩마다 유스 속회를 해서 아이들 집에서 속회 예배를 드렸고요. 또 금요일마다 금요일 모임이 있었고요. 또 성경 읽기하고 성경 공부로 서로 나누고 삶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또 저희는 미션에 참여해서 IT에도 다녀왔고, 또 봉사활동으로 Over the Rhine에 있는 이너 시티와 또 데이튼의 토네이도로 타격을 받은 지역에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또 기억나는 것은 저희가 함께 모여서 정말 친교로 fellowship을 나눴던 기억도 많이 납니다. 함께 공원에 가서 시냇가에서 놀았던 기억들, 또 하이킹과 또 자전거 타기, 또 볼링하고 게임 나이트로 함께 재밌게 놀았던 기억들, 이렇게 한 가지 한 가지 기억하면 뭐를 하든 그냥 같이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지난 3년간 제가 많이 부족했지만 저를 PB, PB라고 불러주면서, Pastor Brian 줄임말이 PB입니다. PB, PB라고 불러주면서 잘 따라준 것이 저에게는 정말로 감사함이고, 또 그 학생들을 통해서 저도 많이 배우고 목회자로서 많이 성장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지난 사역을 돌아보면서 정말 크게 느꼈던 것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입니다. 특히 학생들과 함께 시간을 나누며 고민을 나누고 기도했던 시간을 생각하면 정말 성령님 없이는 가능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 많은 시니어들이 졸업을 하고 많은 리더들이 떠났던 시기에 리더십이 많이 부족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배우지 못하고 <laughs> 처음 시작하는 유스 사역자로서 굉장히 자신감이 있었어요. 자신감으로서 내가 다 하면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는데 계속 지나다 보니까 이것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공동체로서 함께 섬기는 자와 함께 모든 교회가 협력하여서 하는 사역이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난 3년 동안 7학년이었던 학생들이 이제는 10학년이 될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많은 리더들이 생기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특히 한 사람 한 사람 자랑을 하면 좀 시간이 부족한데요. 한 학생이 굉장히 기억이 납니다. 이 학생은 처음에 만나서 굉장히 소극적이고 말수도 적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아이와 마음을 나누고 또 기도를 해주고 인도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냥 함께 만나는 시간이 많았어요. 금요일마다 만나고 주일마다 만나고 성경 공부 시간마다 만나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성경 읽기도 같이 하자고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이 많이 없던 이 소극적인 학생이 성경을 같이 읽음으로써 자기가 읽은 내용을 나누고 정말 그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저희가 성경 읽기를 같이 하면서 그 학생이 경험한 꿈의 내용을 나눴는데요. 이 학생이 다른 학생에 비해서 몸이 좀 야위입니다. 그래서 성령 영적인 그런 evil spirit에 많이 어택을 당합니다. 그래서 한 번은 꿈속에서 악몽을 많이 꾸는데 꿈속에서 이 evil spirit이 나왔다고 했어요. 근데 evil spirit이 보통 나오면 자기는 너무 무서워서 그냥 꿈속에서 빨리 깨어나기를 기다렸는데 요번에는 성경을 계속 읽으면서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믿고 나아가면서 정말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라는 말이 그 학생에게 꽂힌 거예요. 그래서 그 꿈에서 이 어두운 형체가 나타났을 때 이 학생이 이렇게 부르셨다고 해요. Jesus is my Lord. Jesus is my Lord. Jesus is my Lord. 이렇게 부르짖자 그 어두운 형체가 두려움에 떨면서 멀리 떠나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성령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저희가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성령님께 함께 합력하여 저희 입으로 주님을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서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십니다.
이 8장에서 제가 감사하게 느끼는 것은 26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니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 성령께서 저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 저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중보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벌써 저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저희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저희를 위해서 부르시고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메디슨빌에 와서 굉장히 감사했던 것은 저희 교회 안에 중보기도 팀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중보기도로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것은 정말 굉장한 축복인 것 같습니다. 성령께서 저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이렇게 교회가 한 마음이 되어서 중보기도팀으로서 서로 축복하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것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8장 마지막에 보시면 8장 34절에 또 이렇게 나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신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예수 그리스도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성령님뿐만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도 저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부르짖으시고 또 중보로서 기도하십니다. 저희가 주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부르짖는 것을 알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유스 학생이 꿈속에서 악몽으로 시달릴 때 정말 주님께 매달리고 주님이 그를 위해서 부르짖는 것을 알았으므로 그 악령이 떠나가고 또 성령께서 그에게 평안함을 준 것처럼 저희도 저희를 위해서 부르짖고 중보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함께 나아가고 주님과 성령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제가 지난 3년을 생각하면서 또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했던 찬양이 있는데요. 찬양이 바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찬양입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제가 지난 1년 동안 신학교를 마치면서 켄터키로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운전을 했습니다. 이번 지난 학기는 제가 켄터키에서 3일 동안 먹으면서 지내면서 거기서 공부를 마치고 또 금요일 날 학교를 마치면 바로 교회에 와서 또 사역을 하고 집에 갔는데요.
한 학기가 한 14주, 15주 되는데 그 중간에 굉장히 힘들었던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몸이 연약해져 가지고 stomach 바이러스도 걸리고 그리고 또 그 켄터키에 있으면서 갑자기 가족도 생각나고 저의 마음에 굉장히 고민이 생기면서 굉장한 회의가 생겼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고민하면서 내가 여기서 지금 뭐를 하고 있는 건가 하면서 고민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너를 지켜주겠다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신학교를 처음 갔을 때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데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너를 지켜주겠다 하면서 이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신다. 내 마음이 아무리 힘이 겨우고 지칠지라도 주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세상에 험한 풍파가 몰아칠 때도 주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 주님은 나의 산성이시요 요새시요 소망이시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십니다. 이 찬양이 갑자기 떠오르면서 찬양을 들으면서 운전하고 학교를 갔는데 눈물이 멎지지 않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고생으로 힘들었던 때에 저를 위로해 주시고 지금 돌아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 당시에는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에 하나님께서 저를 그 당시 보시고 연약함을 보시고 저를 위해서 말씀하신 이 내용이 바로 이 찬양입니다. 저희 교회가 많은 변함이 있고 또 앞으로도 어떻게 주님께서 인도하실지 모르는 가운데 주님께 더 부르짖고 주님을 더 믿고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저 자신도 그렇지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조금 있습니다. 저는 새로운 사역지로 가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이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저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두렵고 떨릴 때 주님께 믿고 저희를 사랑하는 자라고 부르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성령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부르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